쓰러지면 안 되지.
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. 이대로 지워지도록 해라. 마무리를 속행하겠다.
받아낼 수 있겠다. 어림없지. 다치고 싶지 않다. 비켜라.
지원을 요청한다. 함께하겠습니다.
지금이다.
너 운이 없네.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. <laughs>
호흡 조절. 잡았다.
제법 재밌었지만 잘 가.
정면으로 돌파한다. 아! 으악!
네가 때려.
좋아 좋아. 벌써 쓰러지면 안 되지. 사람 돌다고.
호흡 조절. 잡았다.
여기 좀 파달라고. 쏘겠습니다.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. 이대로 지워지도록 해라.
지금이다.
정면으로 돌파한다. 아! 으악!
부드럽게 간다. 잘 가.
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. 이대로 지워지도록 해라.
받아낼 수 있겠다. 어림없지. 다치고 싶지 않다. 비켜라.
너 운이 없네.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. <laughs>
피할 수 없을걸?
지원을 요청한다. 함께하겠습니다.
아이고, 못 싸우고 싶었는데.
마무리. 아, 귀찮게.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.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.
받아낼 수 있긴 어림없지. 다치고 싶지 않다. 비켜라.
실패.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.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.
제가 길을 열겠습니다. 아? 으아!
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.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. 마무리. 보겠습니다. 강렬히 여기 좀 봐달라고. 내가 가겠어.
어디 전력을 부딪혀봐라. 으아!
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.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. 여기 좀 봐달라고.
뒤를 부탁하고.
협조하겠습니다.
패배였기를.
미안해요, 여러분.
자, 도와줄 사람.
함께하겠습니다. 운명의 불꽃이여, 메탈 플레어!
제법 재밌었지만 잘 가.
꿰뚫어드리죠. 아!
정령들아, 힘을 줘.
일제 발사! 좋아, 정정당당.
함께하죠.
저는 갈게요.
끝내도록 하죠. 단주의 불꽃이요.
꿰뚫어드리죠. 아!
자, 반짝반짝 날아가.
자, 도와줄 사람.
아, 미사일 플레어!
벌써 쓰러지면 안 되지. 나랑 놀자고.
끝내도록 하죠. 단주의 불꽃이요.
아, 못 싸우자.
함께하죠. 자, 날
저 도와주실 분?
함께 하겠습니다. 부탁합니다.
후회는 없다.